충성TV 오늘의 요리는 마늘쫑 멸치 볶음입니다. 자, 지금 양념장을 후라이팬에서 이렇게 졸이고 있습니다. 자, 옆에는 예, 제가 마늘쫑을 예, 씻어서 예, 절단을 해 놓고 있고요. 여기는 똥간멸치를 예, 다시 멸치인데 똥간멸치를 이렇게 지금 예, 후라이팬에 예, 좀 굽어서 이렇게 지금 놔놨습니다. 예, 마늘쫑. 자, 자, 지금 양념장을 넣어서 지금 이렇게 끓고 있는 데다가 마늘쫑을 먼저 넣습니다. 예, 따로 안 데치고 예, 마늘쫑을 넣고 약간 졸이면은 예, 그 마늘의 그 매운 맛을 조금 없애주기 위해서 예, 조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자, 마늘쫑의 양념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식용유가 들어가야 되고요. 고추장이 들어가고 소주가 들어갑니다. 맛간장 조금 들어가고요. 굴소스 조금 들어갑니다. 예, 참기름 들어가고요. 예, 후추, 예, 생강 분말, 예, 간마늘, 어, 설탕, 예, 그 다음에 물엿이 들어가고요. 예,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물을 조금 넣고 졸입니다. 아, 요리 팁을 주자면 마요네즈를 조금 넣어도 괜찮고, 또 집에 애들이 먹기 위해서는 케찹을 예, 조금 넣어도 무난합니다. 요리는 응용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예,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예, 여기에 똥감, 똥감 멸치를 이렇게 넣고 예, 불을 끄고 예, 마무리하면은 예, 아주 맛있는 예, 마늘쫑, 예, 똥감 멸치, 예, 고추장, 예, 볶음 조림이 되겠습니다. 아, 윤기도 좋고요. 예, 아주 맛있는 예, 요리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의 요리 마늘쫑, 똥간 멸치, 예, 고추장 볶음입니다. 예, 충성TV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